Go go.
꽝시 Waterfall.
Waterfall.
Let's go. 일로 가는 거 맞아 근데?
Let's go.
어머. 저기. 저기.
저기 곰, 토끼.
요거 아가.
맞아, 그거 곰. 그거 곰. 곰인데 안 보이는 곰.
오, 저기다. 저기다. 다 왔어. 우리 다 왔어. 저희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벌써 예쁜 폭포가 조금씩 눈에 보입니다. 대박. 유토피아 도착. 예. 거의 도착. 돈 계산하는 민유리. 예.
라오 안 선생.
오시오.
지난번에 봤던 맞아.
맞아?
어, 운사했어.
얼굴 안 보이는데?
그 탁발식으로 출발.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저 핸드폰이 없어요.
핸드폰이 없어요?
네, 안 가져온 것 같던데요? 아우 추워.
아, 제가 지금은 약 6시고요.
네, 지금 너무 춥고요.
툭툭은 언제나 춥고요.
자, 이렇게 밥이 옵니다. 이 통에 밥이 오면 어떻게 준다고요?
이렇게 아, 근데 잘 안 퍼진다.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드리면 많은 분들한테 드릴 수 있겠죠?
네, 그렇겠죠.
감사합니다.
당황스러운 1인.
진짜. 우리가 방비엥이랑 루앙프라방에서 가던 야시장과는 너무 분위기가 다른데? 여기 진짜 여긴 진짜 진짜 동대문 시장 같다.
여긴 비엔티엔 야시장입니다. 여기 옷들은 생각보다 우리나라 같습니다. 우울해. 이 동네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꽃이라니. 갑자기 아침에 이유진이 얘기한 거 생각나네.
걸어가. 하늘을 날면 아름다운 기억들이.
얘들아 왔다 파투사이.
어우!
앞에 보여?
아이가 앞에 보여. Oh yeah. 어디 보여? 저기 보여. 와, 진짜 크다.
여기 뭐야? 나도 뭐야? 너도 뭐야? 우리 모두 뭐야?
Oh yeah.
와, 여기.
나와라 카메라.
나와라 바투사이. 빠밤빠바.
파투사이 도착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빛을 쬐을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이 그늘 안에 제 몸이 다 들어가서 햇빛에 하나도 안 비칩니다. 파투사이 전망대에 올라가는 중. 왜 벌써 힘들어?
이렇게 많이 없어지는
기대한 것만큼 한눈에 비엔티엔이 보이면 좋겠습니다. 짠! 파투사이에 올라온 전망대의 모습. 촬영하는 이유진. 헤매고 있는 민유리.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라고 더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올라간다 민유리. 올라간다 이유진. 나도 간다. Let's go. 오케이. <gasps> 너무 예쁘다. 가장 꼭대기에 올라온 이곳에서의 풍경입니다. 촬영하는 이유진. 그리고 바깥 풍경. 여기까지 파투사이 전망대 정복 완료. 안녕.
아니, 내 얼굴 다 가려.
이게 뭐야?
야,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초특가로 야 놀자.
귀여워.